권영세 의원은 비대위원장 시절 유튜버에게 갈래적으로 설날 선물을 보낸 혐의로 공직선거법 위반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대표였던 시절 이재명이 보냈던 설날 선물은 이미 내사 종결 상태입니다. 여당 무죄, 야당 유죄입니까? 지난 시월 삼십일일 우리 당 대통령 후보였던 김문수 후보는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경찰에 송치됐습니다. 지티에스역에서 명함을 나눠줬다는 혐의입니다. 하지만 정작 전과 사범이자 열두 개 혐의로 다섯 개 재판을 받고 있는 피의자 이재명에 대한 재판은 중지된 상태입니다. 이젠 대놓고 이재명 재판 중지 특례법을 만들겠다 합니다. 사심제, 대법관 증원, 배임죄 폐지, 이재명 재판 중지 특례법, 이재명과 민주당은 사법개혁이라는 이름으로 철저하게 사법을, 법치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법원 행정처까지 폐지하고 국회위원회를 설치해 법원 인사까지 주무르겠다 합니다. 명백한 삼권 분립의 파괴, 사법부의 파멸입니다. 대한민국 사법부를 무력화하고 삼권 분립 체제를 전복, 파멸하는 이 모든 행태야말로 국헌문란 아닙니까? 입법에 의한 폭동, 입법에 의한 국헌문란, 내란 아닙니까? 또한 지난 삼십일일 대장동 사건 주요 피고인 모두에게 중형이 선고된 바 있습니다. 대장동은 단순한 개발 비리를 넘어 공공권력과 사적 이익 추구 세력의 결탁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김만배와 유동규 씨 모두 각각 징역 팔 년, 추가로 김만배는 추징금 사백이십팔억, 유동규 씨는 벌금 사억이 선고되었습니다. 액수상 김만배가 더 큰 죄 같지만 추징금은 환수이며 벌금은 형벌입니다. 법원은 유동규 씨에게 벌금을 물어 민간기업보다 설계자에게 더 큰 죄를 물었습니다. 모든 국민은 이 대목에서 궁금합니다. 대장동 진짜 설계자 누구입니까? 대장동 설계자, 설계 헤드는 이재명 씨 아닙니까? 유동규 씨는 실무자에 지나지 않습니다. 유동규는 실무자였습니다. 사실 대장동 설계는 내가 한 것이죠. 이천이십일 년 이재명의 말이었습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의 폭주, 대체 어떻게 해야 멈출 수가 있습니까? 제일 야당 국민의힘조차 힘이 없어 민주당의 폭주를, 사법부 파괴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헌법 정신에 녹아있는 국민 저항권이라도 실행되어야 이 폭주 멈추겠습니까? 모든 권력을 장악하여 대한민국과 국민 모두를 손아귀에 쥐고 멋대로 주무르려 한다면 이재명 정권 역시 그 수명을 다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재명 재판 속개합시다. 이상입니다.